네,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 Korea South Korea 대통령 선거 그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죠. 네, 거의 끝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본 기자는 새벽 두 시부터 일어나서 한국 대선 결과를 지켜봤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아니면은 정말 기상천외한 전대미문의 희극이 연출되지 않았나. 문재인 당선, 문재인 당선, 네, 예측한 대로 당선됐다고 보는 사람이 있고, 안타깝다, 안타깝다, 홍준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엘에이 한국 총영사관, 총영사관 앞에서 본 기자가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사필 기정이다, 사필 기정이다, 아니면은 문재인 후보의 당선이 기정사실이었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오늘 본 기자는 이제부터, 이제부터 아주 신기하고 아주 신기하고 불안한, 기대할 수 있는 교차되고 복합적인 상황이 전개되는 대한민국 새로운 대통령 시대, 불안하기도 하고 설레이기도 하고 기대가 되는 문재인 대통령 시대, 박근혜가 그 미친년 때문에 보수 세력들이 와해되어버린, 돌아서버린 그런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본 기자는 분석하기로 젊은 층, 젊은 층들이 너무 많이 기표, 투표를 하기 때문에 이변이 일어나겠다. 잘못하다가는 문재인이가 당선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도 설마 우리, 우리 홍준표가 마지막에 그 빛을 올려, 그 빛을 올려 당선도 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기도를 해봤습니다만은 투표율이, 젊은 층 투표가 예상보다 상당히 높기 때문에 문재인 당선으로 생각했습니다. 어쨌든 최종 결과는 앞으로 한 두 시간 후에 발표되겠습니다만은 문재인 그가 사드 배치를 재배치를 요구하면서 취소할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경거망동하는 일이었기를 바라며 우리 한미 동맹관계를 훼손하지 말고, 훼손하지 말고 대한민국 헌법을 질서를 교란시키지 말고 법치주의, 법치주의를 준수하는 그러한 대통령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불안하고 신기하고 불안하고 신기하고 기대가 되는 그런 시대가 열렸다. 네, 이제 노무현 대통령 시대를 끝나고 이명박, 박근혜 시대가 끝나고 이제는 문재인 시대가 열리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기대를 가지면서도 불안하다, 신기하다, 기대가 되는 그런 문재인 시대를 바라보면서 이 방송을 끝냅니다. 북한, 전향적인 북한 정책. 그러나 앞으로 수개월 내에 북미 관계가 개선되고 국교 수립이 되고 미국과 북한 간의 정상회담이 열릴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에 신중히 신중히 문재인 후보는 신중히 행동해 줄 것을 바랍니다. 여긴 중심티비 배부전 기자입니다. 네.